Right six.
아, 참.
Hey, check it out, man. That's a Midnight Riders.
Every lady's crazy when her daddy's not around.
야, 이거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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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very lady's crazy.
말이, 말이 좋아, 카니발이지.
Never been recorded, only played live. You know the Riders, coach.
완전 달라.
Midnight Riders.
와,
Yeah, they must be a pretty big deal if they're playing at the fairground.
I'm getting so mad I could shit a squealing worm, man.
완전 달라. 근데 여기는 어디야? 어, 졸라 신기한데?
Looks abandoned.
처음 보는데요? 저는? 어, 그거 내 건데, 아이.
Molotov.
어, 어디야. 신기하다. 이거, 이게, 맵의 색깔이, 이거 배치를 이렇게 함으로써 맵의 느낌이 이렇게 달라지나? 오호. 아이. 어디 짱 박혀 있어야 되겠다. 도망 맞았네. 와, 길이 여러 군데가 있어.
Reloading.
와. 진짜. 어? 누가 폭발탄? 길, 그냥, 말이 좋아. 진짜, 어? 카니발이지. 어, 맵 열나 넓게 해놨네. 와, 넓다잉. 아, 여기구나. 느낌상. 아하, 아하. 뭐야? 아니, 얘네 부모. 와, 이거, 부모 팀 사정거리 존나 넓어졌네.
뭐지? 어, 어. 아, 이쪽이래요.
Incendiary ammo here.
야, 이거 화살표 안 써주면 모르겠다, 이거.
Everyone grab some incendiary ammo.
아.
Time to start some fires.
아, 저 소이탄 없어도 됩니다. 총알이요.
Ammo here. Yes.
We have guns here.
Yes.
위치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것 같은데. 건방지게.
Yes. Yes.
아, 너 죽어라, 이 내가
Shit.
Start shooting each other now.
폭발탄으로 아주 조져야 돼. 이 새끼들은. 오.
I want to ride this one. Let me ride the Screaming Oak once.
길이 맞는 거겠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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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eriously?
Yes.
또, 어디? 나와보셔. 아니, 폭발탄이, 씨발. 나 웬만하면 게임에서 욕 안 하는데.
I'm a reload.
무슨, 무슨, 응? 이거 막히고 저거 막히고 제대로 맞지가 않아, 좀비한테. 아, 폭발탄은 개쓰레기인 것 같아. 어디서 폭발탄? 차라리 소이탄이 난 것 같아. 어허, 어허. 막 이상한 게 막 있어.
Cotton candy. King of fruit.
저도 소이탄 만들 수 있습니다.
Yes.
소이탄 먹었다.
Well, all right.
오, 씨! 와, 씨발. 우와.
와우. 아, 갑자기 나타나, 탱크가.
Oh, yeah.
와, 졸라 깜짝 놀랐네. 뭐야, 이거. 아이씨, 이거. 아, 하하하님.
You can always use these.
하하하님, 반갑습니다. 저 약 안 주, 안 주셔도 돼요. 오, 씨발, 이번엔 부머를 내가 죽였어. 오! 어, 건방진. 길이 어디니? 일로 가는 거 맞나? 옥상으로 가는 건가? 아, 거긴가요?
Look out now!
저 앨리스는 왜 따라다니는 거야, 저거? 죽여버릴까 보다, 저 앨리스 저거. 아, 짜증, 씨발, 미칠라 그랬는데. 감사. 와, 재밌어, 잉?
Defibrillator here.
전혀 다른 맵을 하고 있네. 또 없으니까 안 되겠다.
Let's start some fires, people!
아, 여기, 뭐야, 여기 미끄럼틀에 물이 흐르네?
Man, would you look at all these rides?
야, 이거 워터파크였어?
And those...
여기 워- 워터파크였어, 와. 뭐야, 어디 워터파크야? 죽이는데? 워터파크 놀러 가야지.
Weapons over here!
아우, 씨, 좋은데? 뭐야, 여기 가서 기차도 다니고 있어? 와, 몰랐네. 아, 아, 거기 끌려갔네. 아. 어서 또 쪼키, 쪼키 소리가.
That was a steak dinner.
그래도 이거는 열고 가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열고 가야 되네. 맵이 좀 달라졌다고 해도 열고 가는 건 똑같네. 길이 달라서 그렇지. 아, 내 차를 저기 땡기고 있네. 갑니다.
I'm hitting it.
준비하시고. 가져왔다. 차를 좀 가져가야지. 앨리스 알아서 오겠지 뭐. 아이. 어디야 길이? 아하. 오세요. 오, 입구가 깜빡해졌는데 창문 안 닫았어.
Tunnel left. Jesus Christ.
앨리스 가만히 나가지 않아. 나.
That was a little too close.